안녕하세요.
응, 어서 와. 이쪽으로 앉아. 커피 괜찮지?
네.
수미 씨, 내가 좀 예민했었어. 나 때문에 상처받았다면 정말 미안해. 내가 사과할 테니까 다시 출근해줘.
그건 좀. 전요, 감시당하면서는 못 있어요.
대기실 씨씨티비 다 떼버렸어.
에? 씨씨티비까지 달았었어요? 와.
나한테 지각까지 받아놓고 거짓말하니까 내가 배신감 안 느꼈겠어?
그렇다고 스파이 노릇까지는 할 수 없었어요.
그래, 그럼 우리 둘 다 잘못한 거니까 퉁쳐. 그리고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야. 그러니까 다시 출근해줘.
앞으로 만약에 또 그런 일이 있으면요?
각서라도 쓰라면 쓸게. 병원 업무 외엔 절대 물어보지 않는다.
좋아요.
대신 수미 씨도 써. 절대 무슨 이유로든 나를 속이지는 않는다.
그래도 말을 해서 좋을 게 없을 때도 있잖아요.
그럴 땐 차라리 말을 하지 마. 묵비권 인정해줄게.
네, 그럼 지금 당장 쓸까요?
어, 수미 씨, 왜 이렇게 늦었어? 기다렸잖아.
원장님, 이것 좀 보세요.
이게 뭐야? 각, 각서? 상기 본인은 다시는 김수미 씨를 감시하지 않고 위압적으로 대하지 않는 설승주?
사모님과 극적 타결했어요. 서로의 이해관계가 딱 맞아 떨어졌어요.
아니 뭐 수미 씨 마음이 풀렸다면요 다행이지만 혹시 이상한 거 쓴 거 아니지?
아, 아니에요. 제가 한때 물욕에 눈이 어두워 어, 뇌물을 받긴 했지만 그래도 결정적인 부끄러운 짓은 안 했다고요.
그래, 그럼 내일부터 출근할 거지?
아니요. 오늘부터. 제가 없어서 진료를 제대로 하셨나 모르겠네.
아유, 그래, 아주 그냥 엉망이었어. 잘 좀 부탁해요.
네.
<laughs>